아, 좋습니다.
아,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되나?
어, 안녕.
바이.
자, 가, 간단하게 그냥 브리핑만 하자. 오늘 뭔 날이냐?
아,
예, 오늘 고시파의 첫 워크숍입니다.
워크샵 날입니다.
예.
아, 아, 운전 중에 이렇게 핸들 놔도 되나?
<laughs> 아, 오늘 워크숍 어, 재밌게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네.
두 시간 자고 왔습니다. 잠이 안 와. 어, 이번 영상에, 아니 이번 영상이 아니고 이번 여행의, 이번 워크샵의 테마는 저는 좀 건강하게 먹고 건강이라는 테마를 좀 가져가서 좋겠다.
이번 여행의 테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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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과일도 좀 먹고, 그 목포니까 바다 쪽이면 뭐 생선도 좀 먹고.
테마라고 하면 나도 이제 동일하게 휴식.
휴식.
어, 휴식이라는, 어, 휴식이라는 거라고 하면 이제 뭐 노는 게 휴식이 아니지.
너무 휴가니까
그냥 말 그대로 누워있는 이 마음적으로 휴식을 하고 싶다는 거지. 어, 어, 마음을 눕히고 싶다.
음, 마음을 눕히고 싶다. 어.
어, 좋은 표현이네요. 우와, 맛있어.
내 스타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내가 제목이나 키워드를 어떻게 할 건지 내가 선정을 할까? 어떻게 보면 내가 영상 제작자니까 그걸 좀 더 알 수 있으니까.
그치. 그러면은 네가 딱 영상 만들고 나서 아, 이번 테마는 이거다라는 기획 의도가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면 그 기획 의도에 맞춰서 제목을 네가 만들든 내가 만들든 하나 만들어서 끌리는 대로 그냥 적으면 되는 거지, 위에다가.
어.
어.
나는, 나는 생각하기를 절제되고 좀 세련된, 이- 좀 도시적인?
절제되고 세련된 느낌을 주려면 심플해야 돼. 텍스트를 좀 많이 넣어서 이게 무슨 영상이다를 확실히 전달을 해야만 사람들이 볼 거 아니야.
음,
우리가 만약에 돈에 대한 얘기 하는데 돈에 대하여 이렇게 하면은 사실 별로 안 끌리잖아.
음, 음.
일하지 않아도 벌리는 돈 이런 거라고 하면 어, 일하지 않아도 벌리는 돈이 뭐지 하고 볼 수 있는데 돈에 대하여 하면 너무 두루뭉실하고 타겟이 커지잖아.
썸네일을 그러면 넌 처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하고, 하고 싶은 생각 있어?
어떤 식으로 하고 싶냐면 그냥 간단하게 표시를 하는 거야. 너가 누군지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
응,
그리고 색깔에다가 고조면 고조, 시드면 시드를 박아놓고 뭐 시드의 이야기, 고조의 이야기 이런 거 짧은 식으로 그냥 글을 넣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넣는 게 제일 예쁘냐?
응,
테두리를 얇게 그리고 색깔을 넣으면 세련된 느낌이 들어.
응, 어.
그리고 이제 누끼 알지?
이렇게, 아, 지워버린 거 배경?
누끼? 어, 배경 지우고 뭔가 물체 위에 테두리를 씌우면 그, 그 입체적인 효과를 줄 수가 있어.
어, 어. 그렇지, 좋지. 어, 그렇지.
어, 이제 거기다가 텍스트를 살짝 넣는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제목이랑 그런 키워드 관련돼서 너한테 먼저 알려준 다음에 네가 그 다 반영해서 어,
그거에 대해서 디자인을 조금 더 해보고 이대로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왜냐면 사실 디자인이라는 것도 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욕심이.
그 맞아. 이게 사실 진짜 이게 창의적이라는 게 만족이 없는 것 같아, 좀.
간단하게 한 거야. 그래서 일부러 간단하게 한 거야, 더.
어,
여기보다 더 하면 힘이 들어가.
어.
그
아, 이따가 할게요. 네. 손님 오신 것 같으니까 마스크 쓰고. 저 박수 한번 칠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카메라 괜히 만지작거리지 마세요.
알았어. 뜨고 있어?
찍고 있어. 일로 오세요. 안쪽으로.
삼백 미터를 걸어야 되더라고.
금방이지, 삼백 미터면.
아, 근데 그 얘기, 얘기 들으니까 더, 더 배고프다.
설명을 되게 잘해주네.
어. 무슨 진짜 어디 그, 그 있지, 그 미술관에서 설, 그 미술 설명한 사람들.
큐레이터.
그런 사람들처럼 완전 씨.
묘사도 잘해주시고 어떻게 나오는지도 알려주시고.
어. 여기가 좀 예전에는 좀 핫플 같았는데 예전에 이제 좀 이제 살짝 주- 어디가 어디가 유명해지면서 뭔가 죽은 느낌이야.
음, 조금 상권이 죽었나봐.
어.
기대가 됩니다. 와, 와, 좋습니다. 따봉해주세요. 와,
그래서
아, 행복해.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러고 꽃등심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해감해야 돼, 뭐 해야 돼? 소리, 소리를 잘 들어야 돼.
어. 와, 와, 윤기가.
근데 바로 그냥.
와.